받는 패스. 자, 게인리히 쪽. 자, 게인리히 그대로 슛!
어? 아, 등에 맞고 들어갔네요.
자, 이거는 참 보기 드문 장면이 나왔는데요.
크로스바 맞고 김호준 골키퍼의 등에 맞고 다시 골, 아, 득점이 되는 그런 상황이 됐네요.
네. 네, 전반 오 분 수원의 첫 골이 터졌습니다.
네.
네, 네, 네.
네, 여섯 경기에 현재 다섯 골을 기록을 할 정도로 득점력이 약했었는데 지금 게인리의 선, 왼발 슛, 아주 파워풀한 그런 슈팅이었습니다.
네. 네. 네.
이것이 크로스바를 맞고, 자, 다시 보죠. 김호준 골키퍼의 등에 맞는 좀 보기 드문 장면인데 어, 들어가는 그런 상황이 됐고, 가운데 아, 페널티킥을 선언하지 않네요.
아, 이거는 정말 어쩔 수가 없네요. 저, 저 가운데 잘 찔러줬는데요. 자, 산토스! 아, 선언하지 않네요.
지금 볼을 치고 나가는 순간에 걸려 넘어졌거든요.
네. 자, 오히려 산토스 선수에게 지금 주의를 주고 있는데요, 심판이.
네.
헐리우드 액션이다. 예, 그렇게 판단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자, 이상호가 다시 찔러주고요. 자, 지금 일 대일 상황이, 자, 그대로 슛!
왼발 조심해야 됩니다.
아, 높이 떴습니다.
아, 다행히 높이 떴네요.
네, 이십육 번 염기훈 선수 왼발에 걸리면서 철렁했었는데요.
그렇죠.
아, 수원 선수를 상당히 압박이 강한데요.
네.
자, 게인리시에 아, 자, 지금 좀 높지 않았나 싶었는데요. 자, 그대로 경기 진행됩니다. 최성국에게. 자, 홍정호 선수 돌아서지 못하게 해줘. 자, 김호준이 잘 잡아냈습니다.
아, 네.
자, 반대편에 최성국이 있습니다.
아, 길어요.
자, 최성국 쪽인데요. 헤딩!
네, <laughs> 막힙니다.
어, 지금도 순간적으로 놓치고 있었어요.
그렇죠.
네. 자, 자일, 자, 반대편에서 김문정이 보고 있는데요.
자, 반대.
자, 김은중! 헤딩! 자, 아직 자세가 좋지 못했어요.
자, 산토스.
네.
네.
어? 자, 홍정호, 김은중, 키크 선수가 들어가 있죠?
자, 뛰어들어가죠.
자, 헤딩!
뒤쪽.
자, 지금 리바운드 된 볼! 다시 한번 헤딩!
헤딩. 네.
자, 수원이 공을 건네죠.
자, 잡아서 때려야 됩니다.
다시 찔러줬는데요.
아, 측면 쪽. 나가나요? 네, 아웃이 됩니다.
아, 홍정호가 쫓아가 봤는데. 자, 오승범이 치고 들어가고 있는데, 오승범.
자, 두 명 선수가 넘어져 있네요.
네, 지금 수원도 넘어져 있고요.
최성욱 선수도 넘어져 있고.
자, 최영원. 짧게 주고 오승범, 슛!
아, 찬스예요! 슛! 아, 이게 막힙니다.
아, 골키퍼 정면입니다. 네. 정성영 선수의 정면으로 가는 슛.
아. 자, 이건 최영건 선수가 가운데로.
아, 자, 이거는, 네, 슛하는 장면이죠.
그리고 들어가면서 이상, 어, 지금 그 오승범 선수죠.
오승범 선수, 예. 자, 공을 따내죠.
자, 뒤로 물러나면 안 됩니다.
그대로 슛! 아, 지금도 위험했어요.
예.
오장은 선수였는데요.
오장은 선수의 왼발 슛.
네. 공을 잡습니다. 자, 자일. 한 선수 앞에 두고. 자, 페인트.
그렇죠. 아, 좋아요.
자, 제쳤는데요.
화이팅! 더 치고 가다가, 네!
자, 자일! 크로스! 슛!
골입니다! 자일의 골! 했었거든요.
네. 각도가 참 애매했었는데, 네.
크로스가 갈 줄 알았었는데, 자, 이 장면입니다. 반대를 봤어요.
자, 휘슬과 함께 후반전 사십오 분 경기가 시작이 됐습니다. 제주의 한 마리 나오겠죠.
아, 패스 미스예요.
자, 산토스가 공을 잡고요.
자, 살려야 됩니다, 이것을.
자, 김은중 뒤로 흘려주고 박현범.
자, 아, 지금은 산토스 슛!
자, 산토스에게 산토스 슛!
아, 이게 넘어가네요.
아, 이게 넘어가네요. 네, 상호가.
아, 제주가 수비가 좀 빨리 들어야 됩니다.
네, 가운데 쪽 열렸어요.
자, 가운데 빕니다.
자, 게인리시 열렸는데요.
열려요. 슈팅 또 줍니다.
자, 게인리히 슛!
이게 안 돼요. 이거 주면 안 됩니다.
어, 예.
게인리가 이 득점력 중거리포가 있는 선수이기 때문에 높습니다.
자, 우리 염기훈 선수도 뒤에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게인리, 게인리, 염기훈.
자, 수원의 프리킥.
오른쪽, 아, 왼쪽 골문.
자, 어, 염기훈 선수.
아, 지금은 기술적으로 염기훈이 때렸네요.
네.
네.
네, 봤는데. 자, 산토스, 산토스,
자, 산토스! 일 대일입니다. 골키퍼 일 대일 슛! 골! 역전골!
산토스의 추가골! 자, 후반 십칠 분 산토스의 역전골이 터집니다.
자, 산토스의 역전골입니다.
자, 보시죠.
이 장면입니다.
네.
뭐, 거침없이 떠서 올라오는 볼을 가볍게 오른쪽으로 이 스텝을 오른발에 박종진, 게인리히.
자, 패스 좋았고요. 아. 네, 아크서클 바로 바깥쪽인데요.
그러니까 어, 제주 선수들이 서 있는 위치, 또 김호준 골키퍼의 위치를 모두 종합해서 평가를 내려서 슈팅을 때려야 됩니다.
자, 수원의 프리킥. 자, 지금 누가 찰까요? 박종진, 염기훈, 게인리히. 자, 흘려주고. 자, 박종진이 올렸습니다. 슛!
골이에요, 골!
아, 수원골이 터지는군요.
자, 박종진 선수가 프리킥 좋은 선수라고 얘기했죠? 역시 예상했던 대로.
네. 선수. 자, 다시 보시죠.
자, 살짝 감아찼죠?
아, 이거는, 네, 김호준 골키퍼가,
네. 김호준 골키퍼가 너무 오른쪽에 가 있는 듯한 한, 한 두 발자국만 오른쪽으로 이동을 했으면 좋은데, 너무 오른...
네. 네. 자, 그렇죠.
그렇죠. 자, 스루 패스.
자, 산토스 열어주는데, 강수일 슛!
자, 좋습니다. 슛! 아, 비껴나네요.
아, 네.
괜찮습니다.
자일. 자, 네, 한 명씩 크로스 올렸습니다.
짧게 헤딩!
헤딩! 강수일!
뒤쪽! 아, 이게 뒤로 가네요.
아, 김문중까지 가지 못하네요.
김문중 선수가 앞으로 헤딩했었는데 볼은 뒤쪽으로 가고 말았어요.
네. 네.
<laughs>
자, 수원. 자, 우승재 크로스 올렸습니다.
크로스.
헤딩! 자, 지금 위험한데요. 자, 가운데 슛!
아, 비껴났어요.
아, 옆으로 나갔습니다.
박종진 선수.
네.
슈팅이 아웃 프론트에 맞는 바람에.
산토스 반대편에도 있는데요, 지금.
자일, 네.
자, 잘 열어줬습니다. 자일에게. 자, 자일.
자, 제껴야 돼요.
자, 자일 한 명 제치면서 슛!
슛! 아, 좋습니다.
아, 정성룡 골키퍼 선방입니다. 네.
지금은 반대 골문을 봤어야 되는데.
네. 자, 자일. 자, 다시 끝까지 권용남의 권용남 그대로 슛!
아, 패스 좋아요. 만들어야 돼요. 때려야 돼요. 슛! 네! 아, 아웃되네요.
네, 수비 맞고 아웃이 되는군요. 네. 자, 박현범, 강수일, 홍정우까지 들어가 있습니다. 자, 올려줬습니다. 자, 박현범,
이승 슛! 골!
자, 골을 선사합니다.
역전골! 자, 다시 볼까요? 낮게 스핀이 걸리는 볼, 가볍게 헤딩을 해냈죠. 뒤에서 들어오면서 왼발로 슈팅을 때렸는데 이것이 오른쪽 네트를 가릅니다.
네.
자, 잘 됐죠?
아주 멋진 슈팅이 나왔어요. 네.
자, 왼발 프리 상태예요.
네.
아주 좋... 아, 이거는 어, 외곽쪽으로 볼을 걷어내야 되는데, 아, 경기 끝납니다.
네. 자, 후반전 사십오 분 경기도 끝이 났습니다. 제주와 수원의 경기, 제주가 삼 대 이로 수원을 이겼습니다.
네. 삼 대 일.